어디 어디 어디서 지금 어? 공허 앞에서. 좋아요.
아직 숨이 붙어 있을 때 도망쳐라.
아, 검두개 너무 좋아요 지금. 아, 베인.
날 두려워하게 될 것이다.
트루딜 카직스를 만드는 것도 가능한데 이거 나와가지고 페어를 들고 가냐 아니면 이제 트루딜 카직스를 하느냐네.
결국 죽기 마련.
안녕하세요, 반갑습니다.
저들은 정화될 것이다.
베인.
깽깽이 발로 갈까요?
심연의
아, 중국인 파티인가 보네. 나이스. 트루딜 카직스를 만들 건데 어 좋아요, 다 나왔네요. 내가 기억하기로 근데 혼자 놓으면은 얘가 트루딜을 박던 걸로 기억하는데.
아직 숨이 붙어 있을 때 도망쳐라.
그러니까 어떻게 할 거냐면 수호자하고 용이 많이 사용되니까 트루딜 카직스를 만드는 거야. 공삼법 조합에다가.
크게 크게!
그러려면 많이 져야 되거든요. 일부러 시너지를 다 뺀 거예요. 매직스 아니고요, 평타로 죽이는 거예요. 평타로 죽이는 조합이에요. 어, 이길 수도 있겠는데 잠깐만, 이기면 안 되는데. 죽어 죽어 죽어. 오케이, 나이스. 아, 다행이다. 이기면 안 돼. 아, 체력 만땅이 아니. 이런. 큰일 났네. 곡궁이라도 먹어야겠다 그럼. 아, 글러브 뺏긴다.
살짝 아쉽고 더 져야겠다. 그럼 인피가 하나 나오느냐 안 나오느냐 차이가 좀 크거든요. 되게 아쉽네.
꺼져라! 어우, 이슬! 참견하긴!
안 살 수가 없는데 이건.
야수의 본능이 깨어난다.
얘를 안 쓰겠구나, 룰루를. 꼴등을 만났는데 좋아요. 제가 좀 더 약하네요. 카직스를 모으는 게 좀 불안하네. 그냥 잠깐 쓰는 거겠지. 얘가 맞으면 좀 위험할 수도 있겠는데. 왼쪽 거 때려라. 아이고, 얘 때린다. 아, 근데 세다. 오우야. 신템이 좋긴 좋아. 여기서 reroll을 좀 하고, 아리를 가져가야 되나? 카직스를 좀 뽑아가고 싶거든요. 이성은 좀 찍고 일단.
먹잇감을 찾아서.
이게 삼성이 나오려고 그러네. 이건 좀 사야 되고. 팔기가 좀 애매하네. 생각보다 너무 센 걸 근데 조합이? 어, 이기면 안 되는데. 일 등을 뚫어버렸다 내가. 일 등을 잡았는데? 어, 어, 먹어야 될 템이 좀 많은데. 일단은 그럼 일성다리들로 좀 채워야 되나?
누가 먼저 맞을래?
카직스가 이성이 안 붙은 게 조금 애매하네. 트루딜 조합을 가려고 그랬는데 너무 센데 내 조합이. 근데 체력 상태 보니까 요거를 좀 크게 지면은 괜찮을 것 같아. 이 사람을, 이 사람 체력까지 따라잡는 건 무리고. 아, 이게 또 삼성작이 좀 힘드네. 그렇네. 공허 중에 한 명이 끼면 되는 거니까 막 초가스 같은 게 껴도 상관이 없구나, 저게. 아, 근데 이 사람보다 더 세게 치-, 체력이 깎이기 힘들 것 같긴 한데. 와, 체력 이거 깎았는데 이 사람보다 체력이 안 깎였어? 건틀렛 진짜 못 먹겠네, 무조건. 두 개 나와라, 두 개 나와라, 한 개 나왔다. 아, 못 먹, 무조건 못 먹겠다, 이건. 아, 이거, 이거, 이거. 아, 이거 체력을 더 깎아야 된다고? 무리다. 무리야, 무리. 그러면 에이피가 하나 있는데, 뭐, 뭐 먹자. 아니면은 이제 이피를 하나만 쓰고 고연포를 쓰자. 뭐 어쩔 수 없지. 하, 아쉽네.
정확하게.
암살자를 빼고 사야생을 올리고 카직스 삼성을 이쪽에서 보고 있구나. 좋아요. 그래서 reroll을 좀 여기서 하고
평화를 두려워하라.
카직스를 뺄 순 없고 얘를 이렇게 빼자. 뭐 지면은 블리츠 빼면 되나? 사야생을 할 거기 때문에 이것도 빼야 되나?
발톱이건 창이건 네 목숨은 끝이야.
블리츠 나르하고 아리를 모아야 되긴 하네. 렌가는 안 가죠. 나르 아리, 나르 아리. 여기 좀 세다. 다음 라운드에도 reroll을 살살 굴리면서 조금 원하는 게 안 나오긴 하네요. 이거나 뭐 딴 것도 또 삼성을 좀 찍어주고 싶었는데 삼암살은 없이 갑니다. 오, 야, 원하는 게 나왔다. 근데 인피가. 어, nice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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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nice.
내가 필토버 최고야.
카직스. 일단 카직스에 넣어놓는 것도 방법이긴 했다 생각해보니까. 이렇게 넣어볼게요. 그럼 치명타 사십오 퍼센트, 치명타 데미지 삼백오십 퍼센트. 일단은
먹잇감을 찾아서.
장갑과 검이 더 필요한데. 우와, 아, 세긴 세네. 암살자를 키울 걸 그랬네. 네, 그 정도까지는. 어, 카직스 삼성이 나오려고 그러네 또. 아, 이거 여섯 개에서 안 차네. 금방 삼성 찍을 줄 알고 넣어줬더니만 카직스도 여섯 개였는데 이렇게 됐었네. 초가스가 나왔네. 그럼 이제는 뭐 레벨업 위주로 해야 되지 않을까 싶긴 한데. 고연포 넣어주자 차라리. 다음에 곡궁 먹자.
아, 한 대만 더 때려! 이런. 씨. 고연포를 먼저 만들고요. 일단 그럼 삼성을 좀 찍어볼까요?
아직 숨이 붙어 있을 때 도망치라.
아, 너무 안 나오긴 하네. 카사딘. 카사딘에 넣어줬어야 되나 이걸? 블리츠가 지금 들어가나요? 블리츠가 안 들어가네. 아리가 필요하네. 아리가. 아리랑 나르가. 아, 트루딜템이 다 날아갔다. 뭐 어째서 카사딘이 먼저 삼성이 뜨는 것인가? 나르. 이거 하나 빠진다고 치면은 이렇게 넣고 하나 둘 팔 렙까지 달리기만 하면 되는데, 근데 렉사이 삼성을 못 찍으면 이게 결국에는, 아이고, 렉사이 삼성이 너무 안 나오네. 누가 가고 있나? <laughs> 게임이 원래 그런 식이죠. 원래 그런 거 아니겠습니까? 이 사람이 렉사이를 모으고, 아, 이 사람도 모으고 있네, 나랑 똑같이. 아, 야, 왜 겹치니 또. 아, 렉사이가 일곱 개가 이미 있네 이쪽에. 그럼 렉사이를 팔고 카사딘에 넣어야지 뭐. 어, 건틀렛이 나왔어? 아, 검도 나와주라 그럼. 아, 건틀렛 두 개 나왔네. 검 나와줘, 검, 검. 야, 내가 검. 문제가 지금 그게 없어. 야생 하나가. 아, 일단 너, 너 들어. 야생 하나 구해야 되는데. 아, 두 개 같이 맞았네. 씨.
여기서 완성템이 나오기 때문에 이제 의미가 없고요. 사야생을 맞춰야겠네요. 이제 뭐 아무거나 나오면 집어넣읍시다. 아리든, 사실 아리가 더 좋긴 한데 삼법사를 맞춘다 이럴 수 있으니까 뒤집기로 다음 판에. 그러니까 공허 데미지를 세게 넣기 위해서 이렇게 모으기 시작한 건데요. 어, 훔쳐. 어? 쌍고연포 뭐야 너. 뭐야 너. 저기 야생 하나만 주시면 안 될까요? 주셨네. 자, 팔겠습니다. 사야생 하나가 더 들어가, 얘 더 들어갔네요. 사야생 사싸움꾼 카사딘한테 템은 자 넣어주도록 하겠습니다. 좋아요. 그러면 고연포 효과로 크리티컬 치명타 치명타 다 죽어 그냥. 어? 어디 있어 지금? <laughs> 카사딘, 야생 카사딘 좋네. 어? 좋아. 어, 괜찮은 것 같은데 이거? 어? 근데 얘는 왜 템이 세 개가 됐냐? 뭐지? 아, 좋은데요. 나쁘지 않은데? 사야생 사싸움꾼인데 공허한테 템을 주... 어, 뭐야? 버그다. 템이 생겼다. 두 개가 새로 추가, 추가됐다. 버, 버그다. 어디다 넣지 그럼 이거? 어, 이러니까 좀 아깝긴 하네. 이성딸이한테 또 <laughs> 템이 추가, 템이 느는 버그가 있네? 넣을 수 있나? 개웃기네. 와, 카사딘 개쎄! <laughs> 와, 이거야. 이거야, 바로 이거야. 카사딘이었구나, 답은. 사야생 사싸움꾼이 답이었구나. 유미면 넣으면은 삼법사도 가능하거든요. 자, 아리를 주세요. 감사합니다. 아리를 넣었고요. 자, 얘한테 넣어주면 삼법사도 챙겼어요. 좋아요. 아이템이 갑자기 많이 늘었어. 요거 하나 때문에. 얘가 물론 뭐 유령무희가 막 엄청 지금 저한테 도움이 많이 되는 아이템까지는 아닙니다만 그래도 뭐 없는 것보다 훨씬 낫지 않겠습니까?
먹잇감을 찾아서.
나르가 나왔네요. 삼성작 얘네는 안 될 테니까 나르 사둡시다. 돼요.
아, 굶겼다. 어디 어디 어디서 지금 어? 공허 앞에서 <laughs> 카, 카사딘 개세네 진짜 이거.
저기 저기 저기.
일 등 하면 좋겠다. 근데 솔직히 일 등 하기 좀 힘들어 보이긴 해요. 어, 템 훔쳐왔다. <laughs> 아, 그쵸? 자꾸 어디서 또 템을 훔쳐와. 도둑놈이야 도둑놈. 공방에 넣을 수 있나? 한번 넣어볼까요? 못 넣네요.
실력이 어느 정도인지 볼까?
아, 좀 아쉽네.
공화를 두려워하라.
니달리? 니달리 꾸준히 좀 모을 걸 그랬나?
먹잇감을 찾아서.
근데 지금 배치는 괜찮은 것 같은데. 어, 근데 이거 크다. 와, 이거 생각 잘했다. 바로 죽자마자 여기저기 넘어가거든요. 하지만 하지만 트루딜 카사딘 앞에서 용 형변 수호자도 답이 없다. 좋아요. 이거 나 잘 맞는 것 같아. 이 조합 잘 맞는 것 같아. 어, 야, 또 나왔어. 또 튀어나왔어. 야, 버그 좀 심하긴 하다 이거. 참, 아이템이 계속 늘어나. 아니, 이거 좀 너무한 거 아닙니까? <laughs> 아니, 이거, 이거 좀 너무한 거 아닙니까? 아이템이 무한대로 늘어나네 이거.
치워줄
내가 쓰면서도 좀 양심 없는 것 같긴 한데. 고연포는 초가스에 넣어줄게요. 훔쳐와! 어? 똑같은 템이 됐네?
먹잇감을 찾아서.
아, 근데 좀 템이 좀 아쉽게 나오긴 한다. 제가 뭐 놓친 거 있나요? 음, 좀 아쉽네. 아니, 템이 아쉽게 나온 게 아니라 좀 그 애들이 좀 아쉽게 나온다. reroll, reroll이 좀 아, 아니, 템이 많은 만큼 좀 reroll이 좀 아쉽네요. 이제 바위에 템이 들어가지 않을까? 아, 그럴 수도 있겠네요. 여기는 완성템인데 안 나오긴 하네. 내가 때려야 되는데, 근데 지금 클론을 만날 게 아니라. 계속 좀 죽어주세요. 한두, 아이고, 아주 그냥. 근데 생각해보니까 여기 그거네. 팡테온 이성이네. 좀 양심이 없지 않나. 얼어붙은 상태로 뛰어오르는 건 좀 양심 없는 짓 아닌가?
좋았다. 아 뭐야, 한 자리가 늘었는데 이번엔? 치. 마법공학 있나 혹시? 마법공학 없네. 일 등만 나는데 어떻게 될지 모르겠네요. 그냥 템은 넣어줄게요 바로. 아 여기 또 들어간다. 아 너무 스킬 잘 들어갔는데? 한 방에 죽어졌으면 좋겠는데 안 그러겠죠? 좋아 좋아. 바꿔주고 하나만 더 나오자. 나르 나왔고요. 나르 좋네요. 변신 못하게 해야 되니까 카사딘으로 이렇게 하는 게 좋을 것 같고. 생각해보니까 내가 아리를 좀 확인 안 한 것 같네. 와, 봐, 잠깐만, 이게 있었어? 망했다. 아, 진짜 망했다. 스턴 잘 들어갔는데 아니네. 하지만 트루딜이 용형본 수호자 따위 찢어버리고요. 살아남으셨네요. 자, 마지막 템은 이거 들고 가면 되겠다. 고연포도 괜찮은데. 야, 저렇게 됐는데도 이긴단 말이야, 근데? 어, 뭐야, 또 빠졌어, 템. <laughs> 템이 또 빠졌어. 아니, 씨. 아니, 어쩌자는 거야, 지금 이게. 이거는, 뭐, 얘 넣어주자. 이 사람도 버그 썼네, 근데 보니까. 이 사람도 버그였네, 보니까. 선. <laughs> 지지.